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 맞죠? 그리고 예수님께 인정받았던 으뜸 가는 제자 베드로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도 기억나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께 했던 위대한 그 신앙 고백 역시 우리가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제 만난 사람들 가운데 베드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때 저도 말씀을 가지고 같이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베드로의 삶을 한번 예수님을 만나서 부름받은 그때부터 그리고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마무리할 때까지 베드로의 그 신앙의 여정을 제가 이렇게 네 글자로, 네 자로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정의를 해봤습니다. 이것은 네 단어인데 모두 다 자로 시작하는 네 단어입니다. 첫 번째 베드로의 신앙 여정을 설명하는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도취. 자도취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베드로에게 가셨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를 첫 번째 제자로 부르셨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첫 제자였던 이 베드로는 예수님이 언제 어디를 가든 간에 항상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변화산 사건에서도 베드로가 그 자리에 함께 있었고, 또 심지어 겟세마네 동산 기도에 예수님께서 몇몇 제자와 함께 가셔서 기도하시는 그 자리에도 베드로는 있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우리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기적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묻더냐라고 하라 물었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신앙 고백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누가 했다고요? 바로 베드로가 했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을 들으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베드로야, 너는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 너는 정말 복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내게 정말 특별한 은혜를 주셨고 그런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너는 나에 대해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 베드로를 극찬하셨죠. 그리고 베드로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 이어 보게 되면요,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베드로에게 주시면서 결국 베드로가 했던 완벽한 신앙 고백을 근거해서 그 고백 위에 예수님의 주님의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 또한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가 선포하면 하늘에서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 것이라면서 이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베드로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이러한 인정과 칭찬을 들었던, 이런 약속을 받았던 베드로의 마음은 과연 어떻겠습니까? 역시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 내가 역시 예수님의 으뜸가는 제자야. 예수님 옆에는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이런저런 생각으로 베드로는 스스로 그 존재감과 자존감이 점점 점점 올라갔겠죠. 다음으로 베드로의 신앙 여정을 설명할 수 있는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만만. 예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다 보니 베드로는 자기도 모르게 자아도취 신앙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그 자존감과 첫 번째 제자로서의 지위와 의지는 거칠 것이 없었다는 거죠. 항상 예수님과 동행했고 가까이에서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 가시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며 기사와 이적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능력을 주실 때는 베드로 역시 그 능력으로 가는 곳곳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놀라운 일들을 직간접적으로 베드로가 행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베드로는 이제 두려울 것이 없었죠. 예수님 가장 가까운 곳에 머물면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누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능력을 받아 누리다 보니 이제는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자신감이 넘쳤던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런 질문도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참 당찬 질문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우리 가족도 버렸고 배와 직업도 버렸고 나의 젊음도 버렸고 시간도 버렸고 열정도 꿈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보고 따라왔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내게 과연 무엇을 해주실 겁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죠. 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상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때 베드로는 모든 제자들 앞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아이고 주님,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저는 절대로 그럴 일 없습니다. 저 한번 믿어보시죠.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과 함께 내가 감옥에 갈지언정 주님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이며 주님을 위해 목숨까지도 버리겠다라고 베드로는 호언장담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고 자신만만한 신앙의 모습을 보였지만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위해 죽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다음으로 베드로의 신앙 여정을 설명할 수 있는 세 번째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포자기. 사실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자아도취 신앙과 자신만만 신앙으로 가득 찼던 베드로의 모습을 찾아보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신 이후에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셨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하지만 성경을 보게 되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결말이 궁금해서 제사장의 집까지 따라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군중 사이에 숨어서 예수님이 어찌되나 구경하고 있을 그때, 모닥불을 쬐고 있을 그때 이제 두 여종이 첫 번째, 두 번째 여종이 동일하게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에 베드로는 깜짝 놀라서 거기 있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맹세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가 도대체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런데 곁에 있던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무슨 말이야? 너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나 말투, 하는 모든 행동 자체가 예수의 제자가 맞잖아 라고 아주 구체적인 증거를 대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사실 더 구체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이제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칼로 말고의 귀를 자르게 되죠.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그 곁에 섰던 무리 가운데 지금 가야바의 뜰에 함께 앉아 있었고 베드로 옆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증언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말고의 친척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무슨 소리야? 나는 내가 감람산에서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직접 보았다라고 더 구체적인 증거를 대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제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저주하며 다른 사람들 앞에서 더욱더 강하게 맹세하면서 이야기하죠. 나는 그 사람을 절대 알지 못한다. 베드로는 철저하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완벽하게 100% 부인하고 난 뒤에 그때 예수님의 말씀처럼 닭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때서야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 심히 통곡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통곡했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마음을 찢으며 슬피 우는 것이 바로 통곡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결국 닭이 울던 그 순간 베드로의 모든 것이 다 무너졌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예수님께 가장 인정받은 사람이야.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이야. 자아도취 신앙과 또 나는 주를 위해서라 모든 것을 다 버렸고 심지어 주님을 위해서라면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자신만만한 신앙은 온데간데 없이 그 모든 것이 철저하게 다 무너지고 말았다는 거죠. 베드로는 이 순간 자신이 얼마나 믿음이 없는 사람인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인정하는 자포자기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그래서 이런 자신의 연약함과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가슴을 찢으며 슬피 울었다고, 통곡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라든가 다른 그 베드로의 여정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유독 마태복음에는요, 더 이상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이후에 그 어느 뒤의 성경에도 베드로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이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 서지 못했고 철저하게 무너지고 실패한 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다는 거죠. 베드로는 사실 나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있다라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다는 거죠. 코로나 1년을 지나오면서 모두가 한 목소리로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코로나 이후에 한국교회를 다들 걱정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과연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이 땅의 교회의 사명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이런저런 고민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방역 때문에 현장에서 마음껏 모여 예배드리지 못한다는 사실에 안타까워하고, 또 처음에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마음이 불편하고 어려웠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오히려 이것이 익숙하고 편해져서 이후에 과연 어떻게 다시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것인지를 걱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한국교회를 걱정하기 이전에 진짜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 작년 2월 말부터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상황이 이렇게 길게 가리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5월이면 여름이면 끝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그래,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나가서 예배드리지 못해도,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지 못해도, 함께 모여서 훈련하지 못하고, 함께 만나서 교제하지 못해도 혼자서 묵상하고 혼자도 기도하면서 변함없이 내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그 시간들을 보냈죠. 내 믿음만은 괜찮을 거야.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몇 년을 해왔는데, 내가 얼마나 훈련을 잘 받았는데, 내가 직분자인데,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고 하나님 앞에 많은 헌신과 수고를 했는데, 내가 주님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는데, 이런 코로나 상황은 절대 내 그 믿음을, 내 신앙생활에 영향을 끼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 신앙의 연륜이 짧고 훈련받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오히려 그 사람들을 걱정하며, 또한 코로나 때문에 믿음이 주저앉지는 않을까 그들을 먼저 걱정하는 척 했죠. 그러면서 나는 아니라고, 나는 괜찮을 거라고 우리는 스스로를 위안 삼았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서 나는 괜찮은 척, 나는 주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행동하고 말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과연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1년 전, 아니 5년 전, 10년 전이 아니라 지금 바로 이 시간, 이 순간 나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진실되고 신실하게 서 있냐는 사실입니다. 내가 말씀을 듣거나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내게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깊이 어루만져 주시고 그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 본 적이 과연 언제였습니까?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치나 체면을 살피지 않고 다윗이 마치 바지가 내려가는 걸도 모르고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온몸으로 춤추며 하나님께 기뻐했던 것과 같은 찬양을 했던 것이 과연 언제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한 사실을 절절히 깨닫고 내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의 믿음 없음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이후에 심히 통곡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눈물 부르며 기도했던 적이 과연 언제입니까? 하나님께 성경을 통해서 수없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내 삶에서 생생하게 경험하고 내가 그것을 경험했기에 자신있게 이웃들에게 하나님이 내 삶에 이렇게 일하신다고, 내 삶에 이렇게 역사하셨다라고 자신있게 간증했던 적이 과연 언제입니까? 코로나가 지난 1년을 살면서 우리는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예배자로서 무너져버린 우리의 모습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혼자서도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베드로가 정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지만 주님을 외면하지는 않았습니까? 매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속삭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며 살지는 않았다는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순간 그가 나락으로 떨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 역시 나락으로 떨어졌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이렇게 믿음이 없었구나, 그런 자포자기한 신앙에 처해 든 것이 바로 저의 모습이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또한 그 모습이 인정하기 싫어서 다른 사람을 먼저 걱정한 척하고 한국교회를 먼저 걱정하는 척하고 나의 자포자기한 신앙을 외면하면서 그저 괜찮은 척 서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저와 같이 베드로와 같이 내 자신의 연약함과 믿음 없음 때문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실패를 경험하고 있는 분이 계시더라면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꼭꼭 썼던 그 가면을 이 시간 벗어버릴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좌절과 실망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의 실패와 좌절과 절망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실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철저하게 부인한 후에 심히 통곡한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몇 차례 다시 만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마음 가운데는 여전히 예수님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볼 때마다 죄책감에 사로잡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우리 주님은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갈릴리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가 버려두었던 모든 것, 배와 그물을 다시 움켜쥐고 그곳에서 그물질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그 말을 물을 때 베드로의 마음은 너무나 어렵고 불편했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 가운데 있는, 소위 신앙의 바닥을 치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마음 가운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새겨주시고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면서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기셨다는 거죠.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 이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자포자기 신앙에서 주님을 다시 만난 베드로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이 신앙에 이릅니다. 바로 자기 부인의 신앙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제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자기 부인의 신앙 살아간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지 약 35년 동안 주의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다가 35년 뒤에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거꾸로 순교당합니다. 이런 베드로의 삶은 바울이 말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삶의 고백과 동일하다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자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지난 1년 동안 무너졌던 우리의 마음을, 우리 약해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어루만져 주시고 좌절과 실패와 절망 가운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그 주님을 더욱더 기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다시 한번 일으키셨던 그 장면을 좀 주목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장면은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나주셨던 장면과 동일합니다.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낭망에 쓰러져 있는 그에게 그가 갈릴리에서 다시 그 일을 반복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그곳에 찾아가셔서 다시 베드로의 마음을, 무너진 마음을 다시 어루만져 주시고 그의 첫사랑을 회복시켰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한다면 정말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만났고 주님을 뜨겁게 예배했고 주님을 뜨겁게 찬양했던 그 자리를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받아고 누렸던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그곳이 우리가 함께 예배했던 바로 이 자리라면 이 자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뜨겁게 만났던 훈련의 자리건 기도의 자리건 그 자리가 어디든 간에 우리가 먼저 그 자리에 나아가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 우리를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철저한 자기 부인의 신앙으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와 좌절과 실망과 죄책감을 뒤로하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향한 기대감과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기다리시는 그 은혜의 자리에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오는 성남제일의 모든 성도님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